자, 요즘 조용한 듯 보이던 수이코인, 지금부터 완전히 다른 흐름이 시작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냥 가격 반등이 아니에요. on-chain 흐름, 기술 분석, 기관 전망까지 전방위적으로 호재들이 겹쳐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입니다. 자, 수이코인의 차트 흐름부터 on-chain 지표, 기관들의 전망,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할지까지 하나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술적 흐름부터 볼게요. 수이코인이 20일 이동평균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박스권 하단에서 지지 테스트를 반복하던 흐름이었는데 이번은 좀 달라요. 그냥 단기 반등이 아니라 50일 이동평균선까지 상승 여력이 열려있는 구조예요. 즉, 기술적으로는 3.4달러까지 충분히 열려있다는 얘기고, 일부 분석가들은 이 흐름이 50일선이 200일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로 연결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FX스트릿 같은 매체에서는 강세 모멘텀의 초입이다 라는 평가도 있었죠. 다음은 수이코인의 on-chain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월간 DeFi 거래량만 135억 달러, 한화로 약 18조 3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DApp 생태계의 핵심인 수이랜드는 TVL, 즉 예치 자산 총액이 5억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7천억 원을 넘겼고, 전체 수이 생태계의 TVL도 역대 최고치를 갱신 중이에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거래량만 늘어난 게 아닙니다. 이 자금들이 단기 트레이딩용이 아닌 장기 예치로 이동하고 있다는 건데, 즉 실사용 기반 성장, 네트워크 신뢰 회복, 장기 홀더 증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뜻이죠. 이 흐름은 마치 과거의 이더리움이나 솔라나가 생태계 중심으로 확장되던 초기 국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자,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고래와 기관 자금의 유입 흐름이에요. 최근 on-chain 분석 플랫폼 룩온체인과 난센에 따르면 수이코인 보유량이 10만 개 이상인 고래 지갑 수가 급증을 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싱가포르 기반 벤처캐피탈과 헤지펀드의 지갑 주소로 추정되고 있고, 수이 생태계 프로젝트에 초기 투자했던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다시 수이코인을 매집 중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또한 거래소 보관 수이 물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on-chain 지갑 내 예치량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어요. 즉, 매도 준비가 아닌 장기 보유 전환이라는 뜻입니다. 과거 이더리움이 200달러에서 500달러를 뚫던 시기와 매우 유사한 고래 움직임이라는 평가도 있어요. 자, 그럼 전문가들과 기관들의 전망은 어떨까요? 먼저 크립토뉴스에서는 수이코인이 2025년 말엔 약 4.93달러, 그리고 2026년 말에는 6.62달러까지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어요.
또 코인스타에서는 최고 6.77달러까지도 열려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고, 마지막으로 코인 DCX는 6월 말까지 4달러 돌파 가능성을 언급하며 단기적인 투자 포인트로도 긍정적인 시선을 보였고요. 이러한 전망은 단순 추정이 아니라 기술적 흐름과 on-chain 지표, 그리고 실제 생태계 기반 데이터를 함께 고려한 분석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고래와 세력이 움직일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가를 생각해야 되겠죠. 지금 수이코인을 보면 on-chain 자금이 빠르게 유입이 되고 있고, 장기 홀더 비중이 증가하고 있고, 고래와 기관 지갑의 매집 흐름이 정확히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반등이 아니에요. 세력이 진입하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이고, 지금이 바로 그들과 함께 올라탈 수 있는 드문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이 타이밍 놓치면 가격이 올라간 뒤엔 그저 또 남의 이야기가 되어버리겠죠. 고래와 기관이 준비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미 올라탄 상태여야 합니다. 지금 수이코인은 기술적 흐름, on-chain 흐름, 기관 전망, 고래 매집, 이 모든 것이 정교하게 맞물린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서 종목 하나만으로 시장을 해석하지 마시고 조금 더 넓은 그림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법정 통화, 블록체인, 결제 인프라, 자산 시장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 거대한 전환점 위에 서 있거든요. 이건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기존 금융 질서 자체가 바뀌고 있는 흐름이고, 그 안에서 우리는 단순한 투기꾼이 아니라 진짜 투자자로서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인지를 스스로 묻고 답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특정 코인의 가격이 치솟고 SNS, 유튜브, 커뮤니티가 전부 그 얘기로 도배되죠. 그런데 정작 그 타이밍에 수익을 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미 조용할 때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을 정보와 분석으로 먼저 알아챈 사람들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급속도로 성장 중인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조용한 변화의 시작을 알아보는 것. 그게 진짜 투자자의 감각이고 전략이거든요. 이 시장은 매번 그래왔습니다. 시작은 언제나 조용하게 오고 대부분은 그 흐름을 인식하지 못한 채 뒤늦게 따라가죠. 과거 이더리움도 그랬습니다. 속도 느리다, 수수료 비싸다, 외면받던 코인이 DApp, DeFi, NFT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기반 자산으로 올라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잠잠해 보여도 기술과 구조, 실사용이라는 기반이 깔린 자산들은 조용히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그걸 읽어낼 수 있는가, 그리고 행동할 수 있는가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정보가 너무 많고 그중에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알기 어렵다는 것이죠. 어떤 뉴스가 단기 반등용인지, 어떤 데이터가 구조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기 힘들 때가 많죠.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대신 해드리려고 합니다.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판단하고 함께 준비하자는 마음으로 정보방을 개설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의미 있는 흐름만 추려서 구독자 여러분이 판단하고 전략을 세우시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 두었습니다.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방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진짜 필요한 분들에게 진짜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판이 깔리는 첫 움직임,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